이제 원샷 원킬 하채기 전문가의 오늘의 주도주 공개해 주세요. 어떤 종목일까요?
네, 네, 에르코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나 에르코스 주셨네요.
예, 이제 에르코스 같은 경우는 이제 이유식, 그 다음에 건강기능식품, 뭐 베이커리, 건강음료, 대체육 등 이백여 종의 품목을 연구, 제조, 유통하는 푸, 푸드테크 기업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제 기준으로 해서 연 매출이 삼백육십오억 원을 기록하면서 최근 이 년간 연평균 이십삼 퍼센트의 매출 성장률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정기획위원회가 다음 주에 인구 티에프죠. 태스크포스를 출범시키고 인구정책 전담 조직을 구성하는 방안을 추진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티에프는 인구정책을 총괄할 인구부를 설립하는 방안부터 기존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기능을 강화하는 방안, 별도 위원회를 구축하는 방안 등을 모두 선택지에 올려놓고 검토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가 인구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정부 조직법을 정면으로 논의하는 것은 이번 티에프가 처음입니다. 그래서 에르코스 종목이 수혜가 기대가 된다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영유아 식품에서 축적한 제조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환자식, 고령식 등 케어푸드와 비건식, 대체육 등 미래 성장 분야로 사업을 확장 중입니다. 우리가 이제 저출산도 문제지만 또 고령화 사회도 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령화 사회에 또 맞춰서 그 사업을 좀 확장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출산, 푸드테크, 대체육, 고령화, ESG 등 다양한 테마주로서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가를 한번 차트를 보도록 할게요. 자, 이천이십오 년 이월에 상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단기간에 조정을 준 이후에 이제 칠천 원대에서 이제 삼만 오천 원까지 단기적으로 이제 상한가를 이제 치면서 급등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또 이제 눌림목을 좀 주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단기 조정 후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눌림목을 좀 주고 지지를 좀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장중에 이제 이슈가 나오면서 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다가, 이게 이제 시장이 오늘 이제 상승세가 나왔더라면은 시장, 시가를 높게 잡고 계속해서 상승했을 텐데, 오늘 이제 시장이 안 좋다 보니까는 시가 대비해서 밀리고 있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정부 정책, 음, 수혜가 지금 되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현재가에서 투자 의견 말씀드리겠고요. 그다음에 목표는 사만 원 정도, 그리고 손절은 만 오천 원 잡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출산 관련해서도 모멘텀 안고 갑니다. 에르코스 오늘 하채기 전문가의 종목으로 챙겨보시면 되겠고요. 목표가 사만 원, 손절가 만 오천 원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도 두 종목 받아.
네, 전문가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 네, 감사합니다.
네.